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성수식품 제조 판매업소의 위법 행위 여부를 단속했는데 무려 육십여 곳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유통기한을 어기는 것은 물론이고 수입산 쌀과 고기를 국내산으로 둔갑시켜 판매한 업소도 있었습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추석 대목을 앞두고 원산지를 거짓 표시하거나 유통기한 경과식품을 제조 판매한 업주들이 줄줄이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달 삼 일까지 도내 추석 성수식품 제조업체와 판매업체 등 삼백육십 곳을 수사한 결과 예순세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말만 하면 되죠? 네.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세 번째 사례로 사례입니다. 식품위생법에 따라 삼 년 식품위생법 위반 사십이 건, 원산지 표시법 위반 다섯 건, 축산물 위생관리법 위반 이십칠 건 등 총 육십삼 개소에서 칠십사 건 위반 사항을 적발하였습니다.
떡을 만드는 한 업소는 수입산 쌀을 국내산으로 속여 판매하다 적발됐고, 축산물을 판매하는 한 업소는 원산지를 순수 국내산으로 표시해놓고 수입산 돼지고기를 국내산과 혼합해 판매하다 덜미를 잡혔습니다. 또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 지난 냉장육을 냉동 보관하고 있다가 수사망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보시면 냉장이잖아요. 등수가 냉장인데 올해 칠월 이십사일까지, 얘는 칠월 이십사일까지 똑같이 등수가 냉장. 이거는 이렇게 냉동시키시면은 안 되죠. 일단 유통기한 경과했고 냉장에, 냉장인 이제 고기를 냉동에 갖고 오신 거, 이게 이제 축산물위생법, 위생관리법 위반 사항이라서 저희가 적발할 거고요.
적발된 불량식품은 현장에서 모두 폐기 처분됐고 관련자들은 형사 입건됐습니다.
적발된 축산물 위생관리법에 따라, 법에 따라 삼 년 이하 징역.
경기도 특사경은 코로나십구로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긴 하지만 불량한 식품의 제조 판매는 도민의 건강과 유통질서에 영향을 미치므로 관련 단속을 지속 실시하고 위반사항 적발 시 엄중 처벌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